안녕하세요, 메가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엔트리라는 사이트에서 코딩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건 코딩 사이트 엔트리라는 건데, 네이버에다가 엔트리라고 치고 그 다음에 엔트리 사이트에 들어가는 거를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코딩을 하려면은 이 만들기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고 아래 뭐가 뜨죠? 작품 만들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와줘요. 자, 여기는 이 코딩 블록을 조합할 수 있는 그런 캔버스 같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블록을 클릭하면 이렇게 블록이 나와요. 그리고 이거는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옆에 있는 이 코드가 얘한테 효과를 줘서 움직이게 합니다. 움직이거나 생김새가 바뀌거나 그런 여러 가지가 되죠. 그리고 지금 기존으로 주어지는 코드가 이거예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게 바로 시작하기 버튼이죠. 10번 반복하기, 10번 반복해야 돼요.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 한번 해볼게요. 조금밖에 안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드를 삭제해 줄게요. 이 맨 위에 있는 블록을 끌어당겨서 여기 이렇게 하면 지워집니다. 그리고 이건 오브젝트 추가하기라는 건데 누르면은 오브젝트 다양한 걸 추가할 수 있어요. 이거를 X를 누르면 삭제되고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럼 엔트리봇이 여러 가지 나와요. 엔트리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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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트리봇. 이 엔트리라는 이 사이트의 마스코트가 엔트리봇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오브젝트를 고르는 거예요. 이건 엔트리봇, 이건 사람, 이건 동물, 이건 식물, 이건 탈것, 건물, 음식, 환경, 판타지, 물건, 인터페이스, 그리고 배경까지 있는데, 처음에는 일단은 우리가 해볼 것이 배경을 추가를 해서 그 다음에 엔트리봇도 추가를 해서 그 다음에 걷다가 코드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오늘 해볼 코드는 움직임 코드입니다. 자, 이 중에서 원하는 거를 골라줘야 돼요. 저는 그냥 여기 이런 것도 있어요. 고를 수 있어요.
기타, 단색 배경 누르면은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X 누르면 없어지고 여기서 이렇게 추가하기 누르면 돼요. 그럼 들어와요. 배경이 단색 배경이 됐어요. 근데 여기 모양 중에 이런 것도 있어요. 연두색 배경? 연두색 배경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엔트리봇 중에서 예전을 클릭하면 옛날에 있었던 엔트리봇이 나오고 리뉴얼을 클릭하면 새로 나온 엔트리봇이 나와요. 그리고 파일 올리기는 이거 올리는 건데 이거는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저는 리뉴얼을 하겠습니다. 리뉴얼. 이 중에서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죠. 걷기 옆모습 추가를 할게요. 얘를 바닥을 끌어서 이렇게 딱 붙여주면 크기 100.0에다가 Y 빼기 79.3이고 221.0이에요. X가 빼기. 그리고 시작 버튼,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옮겨주고, 움직임 여러 개가 있어요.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랑 그 다음에 이동 방향을 90도만큼 회전하기 이런 것도 있고, 일단은 조금 둘러보다가 이제 시작할게요. 이렇게 있죠. 이 마우스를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리게 되면 가능합니다. 이걸 이렇게 이렇게 위로 올리는 것도 되고. 자, 다 보셨으면은 이제 시작할게요. 계속 반복하기를 한번 써볼게요. 움직임만 쓰는 거 아닙니다. 계속 반복하기를 붙인 다음에 움직임에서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를 하나 꺼내와요. 그리고 그 아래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기 이걸 하고, 여기서 회전 방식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회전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반대로 돼서, 그렇기 때문에 회전 방식을 이걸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될 거예요. 그냥 이렇게 가요. 근데 이게 너무 빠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흐름을 이렇게 꾹 눌러야 돼요. 드래그를 합니다. 맨 위에다가 이렇게 딱 꽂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 백스페이스가 있거든요. 백스페이스 누르고 그러면 없어져요.
0 하고 그리고 점하고 1. 그 다음에 아무데나 클릭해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조금 느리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조금 너무 느리면은 얘도 이상하니까 이걸 뺄게요. 자, 이 다음에 이 엔트리봇이 회전을 하게, 방향을 90도만큼 회전하기를 끌고 와서 바닥에 붙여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어? 안 되지? 왜? 됐다. 안 되네. 얘 좀 이상해요. 같이 하는 거 안 되고. 그래서 이건 버려버릴게요. 그 다음에는 움직임을 해봤으니까 움직임에서 이동 방향이랑 이거랑 그리고 회전하기를 했으니까 이제 어디 위치로 이동하기를 해볼게요. 계속 반복하기를 해야 돼요. 마우스 포인터 위치로 이동하기로 하면은 시작하기 눌렀을 때 움직여져요. 이게 이렇게. 그리고 이걸로 도장판을 만들 수 있어요. 움직임 위주로 할 거고, 이제 여기서 붓에서 도장 찍기를 끌고 와요. 도장 찍기 누르고 시작하면은 이렇게 도장이 찍혀요, 진짜로. 우와, 엔트리봇이 많아진다. 좀 흔들리죠? 엔트리봇 많아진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면은 이렇게 할 수 있고, 글씨를 쓸 수도 있어요. 아이고, 으아. 시작. 동그라미를 그린 다음에 이게 뭔지 아세요? 어예요. 그리고 이쪽에서 다시 나타나는 건 뭔데? 봐봐요. 이거를 쭉 내린 다음에 이쪽으로 옮겨주고 이쪽으로 하면 다시 나타나는 마법이에요. 자, 아래로 또 내려주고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신기하죠? 그리고 도장 찍기에서 흐름 하고 이쪽 이들을 끌고 가죠. 그리고 이곳에서 백스페이스를 누르고 아까처럼 똑같이 해줄게요. 0.1 써줘요. 그리고 그리기 멈추기를 갖고 옵니다. 여기 붙여요. 그리고 그 중간에다가 붙여놔요. 그러면은 이렇게 점 조금씩 띄엄띄엄 띄엄띄엄 찍혀요.
그리고 이거랑 또 다른 것도 있어요. 움직임에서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 이런 것도 있어요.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는 계속 올라갑니다. 이런 것도 조금 재밌고 다른 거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재밌는 거를 한번 해봤어요. 자, 그리고 하나 더 할 겁니다. 움직임이랑 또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그냥 여기다가 버려야겠다. 움직임이랑 또 이번에는 시작과 흐름도 한번 해볼게요. 시작은 뭐 키를 눌렀을 때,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마우스 클릭을 해제했을 때 등등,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그런 거 여러 가지 있고, 뭘 했을 때 뭘 하기, 그런 아주 뇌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이거를 옮겨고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생김새에서 색깔 효과를 10만큼 주기를 한번 넣어볼게요. 클릭했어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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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한번 원래대로 되돌려놔 볼까? 되려나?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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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이 색깔 예쁘네. 보이시죠? 이거를 그리고 아까 했었던 무한 반복하기, 계속 반복하기를 이렇게 끌어서 하고 이렇게 하고 클릭하면 무한으로 반복이 돼버려요. 이런 것도 있고, 색깔 말고 밝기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점점 밝아져요. 그리고 투명도는 없어집니다. 딸깍 없어졌어요. 하지만 움직이죠. 아까 봤던 움직임에서 묶음 걷기 옆모습 위치로 뭐 위치로 이동하기 이걸 하고 마우스 포인터 하면은 따가 클릭해주고 움직입니다. 이 좌표 움직이는 거 보이나요? 그러니까 없어졌을 뿐. 오브젝트 클릭을 해제했을 때는 계속 반복하기를 쓰지 않습니다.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 만일 참이 될 때까지 반복하기도 됩니다. 일단은 만일 참이라면부터 붙여볼게요. 여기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뭐 여러 개 있거든요. 이 중에서 뭐에 닿았는가를 끼워주고 위쪽 벽으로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일단 마우스 포인터 위치로 이동하기를 빼서 여기다가 붙여주고 계속 반복하기를 여기다가도 넣어줘요. 뭐 그러면은 계속 움직이겠죠. 그러다가 위쪽 벽에 닿았을 때 색깔 효과를 10만큼 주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또 계속 반복하기를 넣어줍니다. 시작하면은 어? 닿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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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되더라고요. 클릭하면은 없어졌어요. 하지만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할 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 이런 아까 보셨죠? 방향을 이거랑 이거를 이렇게 합쳐놓으면은 안 돼요. 그리고 시작 이런 거를 안 해놓으면은 오브젝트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런 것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얘를 X를 하고 단색 배경도 X를 해요. 왜 안 되냐? 아, 이게 X가 안 되는구나. 그러면 이거를 켜서 이런 자물쇠 있잖아요. 이 자물쇠를 키면 됩니다. 그러면 없어집니다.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눌러주면 아래로 좀 내려봐요. 이런 거랑 이런 거. 아래 한번 보고 위에 한번 보고 여러 개의 오브젝트가 있는 거를 확인해주고, 다음에는 한번 식물 키우기 게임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그리고 알려드릴 게 하나 더 있어요. 취소.
이거는 my page도 들어가 볼게요. My page에 이런 게 있어요. 이건 제가 리메이크한 거고, 이거랑 이런 거 여러 개 있어요. <laughs> 조랭이도. 정신없는 엔트리봇을 한번 봅시다. 뿅. 띠디디디디. 이런 정신없는 엔트리봇도 보고, 악플 금지라는 것도 보고, 팅탱볼 이거는 시뮬레이터 같은 건데 이런 거를 만드는 것도 다음에 한번 해볼 거예요. 이런 것도 누르면은 이렇게 되는 거 해보고, 그리고 작품 공유하기에 들어가면은 이런 걸 할 수가 있어요. 응? 이게 뭐야? 뭐 여튼 이런 여러 가지를 다른 사람이 만든 거를 할 수 있고, 더보기를 누르면 더 볼 수 있어요. 이런 거 있고 다른 사람들이 한 거. 그리고 그냥 메인 홈 화면에서도 이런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죠. 메가쫑이었습니다.